아, 아. 저희는
선, 비, 시, 대, 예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조입니다. 저희 조는 보편화를 통해 전통문화를 계승하는 방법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첫 번째로 패스트푸드 등 각종 서양 음식으로 소외된 전통 음식을 소개하여 퓨전, 전통 음식을 퓨전하여 대중들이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영돈 피디를 통해 보여드렸는데요. 두 번째는 학교에서 전통문화 체험 시간을 따로 가져서 학생들에게 전통문화에 쉽게 다가가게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요즘 한류 열풍으로 인해 커진 아이돌을 이용해 전통문화를 이렇게 알렸는데요. 저희 조가 몇, 저희 조가 몇 조라고요?
이 조.
삼 조.
이 조. 저희 조는 이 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구조.
저희 이 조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저희 이 조의 주제는 보편화를 통한 전, 아이고, 보편화를 통한 전통문화 계승이고요. 저희 조의 이름은 장영실입니다. 저희 조는 강성일, 강승윤, 김상환, 김준석, 임지혜, 백경아, 윤재현, 이광전, 이혜선, 장주영입니다. 저희의 순서는 첫 번째 전통문화 계승 방법이 방
야, 이거 새로 나온 거야? 대박 맛있어. 아, 뭐야.
저도 이 햄버거 참 좋아하는데요. 이 햄버거는, 이 햄버거는 패티가 정말 맛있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참 맛있는데요. 하지만 이 햄버거는 고열량 식품으로 많이 먹으면 비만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청국장 쿠키 팔아요. 무더위에서 방역처 대장님이 냄새를 맡고 나오실 정도로 정말 맛있습니다. 아니, 뭐 하시는 겁니까?
저도 이 쿠키 정말 좋아하는데요. 정말 냄새가 좋은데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정말 좋은데요. 이 쿠키는 햄버거랑 다른 느낌이 있다면 몸이 건강해지는 느낌입니다. 이 쿠키는 청국장으로 만들었는데 청국장의 효능은 고혈압을 억제하고 당뇨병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 여러분은 햄버거 같은 패스트푸드보다는 청국장 같은 전통문화 음식을 더 많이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뻥치네. 몇 대 몇인데?
삼 대 일.
올. 또 생코 다 했냐? 완전 겁나 어렵지 않냐?
어, 그거 너무 어려워. 통이 작아도 너무 작아.
얘들아, 선생님 오신다.
차렷! 야, 차렷, 차렷. 아, 차렷해. 아, 아, 진짜. 아, 진짜. 차렷, 쓸게, 그래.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유교를 공부하는 시간이 되겠다. 모두 예습해 왔지?
네.
너는 예습 안 했어?
아, 네.
사람이 가져야 할 마음가짐 네 가지를 말해봐라.
인의 그 뭐였더라?
예, 진짜 나와.
저희 전통문화 보편화 모둠 세 번째로는 <laughs> 자려하며 우시죠. 선비시대입니다. 저희가 어렵게 모셨습니다. 사물놀이 아이돌 선비시대입니다.
저는 선비시대 리더 강승윤입니다.
저는 선비시대에서 비주얼을 맡고 있는 백병학입니다.
저는 선비시대에서 춤을 맡고 있는 김상원.
저는 선비시대에서 키를 맡고 있는 경성입니다. 우리는
선, 비,
시, 대,
이, 이처럼 잘 보셨죠?